아휴.
망명당.
예, 망명단이 어떤 뜻을 갖고 있어요?
예, 그, 이 이름이 사라졌다, 뭐, 그런, 예, 이 달아날 망자.
아, 이름이 사라졌다? 이름을 잊었다?
예, 옛날에 서암스님으로부터 받은 당호인데요.
예. 아, 스님 당호예요?
예, 예.
제가 잘 몰라서 그런 당호라는 건 뭡니까?
당호라고 하는 거는 그, 집당자 이름 호자인데요.
예, 예.
그, 이제 말하, 이제 이제 깃발 꼽을 만하다.
아, 집의 이름?
뭐 그런 의미로서 이제, 에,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할까, 그, 좀 쑥스러운 얘기지만, 에, 한번 그 깃발 꽂고 이름 날려봐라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예. 예. 예.
그게.
예. 망명, 망명당.
예, 망명. 예, 망명이라고 하는.
아, 제가 아까 계곡 내려갔다 봤는데 이걸 못 봤어요.
예.
이건 아무도 못 보는 데네요.
그렇지, 당연하지.
<laughs> 스님만 아시는 데지.
여기 뭐, 예. 제가, 어, 이, 이게, <laughs> 과거에 이제 어떤, 여, 여쪽도 한번 봐보세요. 이쪽.
그러니까 오다가 봤어요, 지금. 이거 기절하겠어요. 이거 기절하겠어요, 이거.
이 아름다운 데가, 여기 올라서 보면 더 좋아요.
예. 이야.
이 밑에가 벽계천이라고 하는데, 예, 황벽나무 벽자를 써서 벽계천이라고.
벽계천.
이거 한번 밑에 봐봐요, 이 계곡이. 멋지지.
예.
이, 여기 한,
그래, 제가, 자, 제가 잘 봤어요. 여기가 설악산에 봉정암 올라가는 거기 초입에 그 계곡하고 똑같이 닮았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양쪽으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사람이 없어요. 민가가.
예.
예, 이 킬로미터 정도.
아. 오.
여기,
야, 이거 제가, 이거 지금 스님, 제가 오늘 처음 뵀는데, 스님이 꼭꼭 숨겨놓은 보물단지를 제가 지금, <laughs> 이거, 이거, 어떡하죠, 이거?
맞아요. <laughs> 그렇지.
이거, 이거 제가 이런, 이런 재주가,
이런, 이런 나무 한번 봐보세요. 이건 뭐 돈 주고 이거 사겠어요?
아, 이건 뭐, 십억짜리입니다, 십억짜리.
예.
십억 가지고도 못 사죠.
예, 못 사죠. 여기 봐보세요. 여기. 전체적으로.
아, 환장하겠다. 이거는 아무나 보여주는 데가 아니신데,
그렇지. 여긴 뭐,
야,
혼자 여기 와가지고. 근데 내가 오래 되다 보니까 잘 안 와서, 그, 아시다시피 지금 길을 내가 수선을 안 해놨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야. 이거 제가 아주 외람된 말씀이지만 이거 저기 뭐야, 그, 아이고, 갑자기 스님 생각이 안 나네. 거기 다 비우시고 사시는 스님, 돌아가신 스님이 누구죠?
아, 비우고 사실, 법정스님?
법정 스님보다 스님 더 하신 분이네.
<laughs>
<laughs> 으아, 죽겠다, 죽겠어.
예.
아유, 저도 그냥 다섯 평, 세 평짜리, 이거 지금 두 평이나 되나요? 세,
예, 여기, 이게, 예, 그 당시에 이게 지을 때 사실은 밑에 마을에 목수가 돈이 없다고 부인이 울고 있어가지고 내가 남편이 뭐 하는 분이냐고 그러길래 목수라고 그러길래 그냥 돈을 줄 수는 없고 이게 예, 일하면서 돈 주겠다.
예, 예, 아, 예, 그렇죠. 용돈 준,
그래서 이게 지은 집이거든요.
예,
근데 그분이 사실은 이런 대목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인테리어 하는 목수인데 그분을 하다 보니까 집을 이렇게 그 당시 어설프게 졌어요.
예, 예, 예. 아이고, 훌, 훌륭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게 집은 쓸 수가 없지만 어쨌든 요, 여기가 평수가 뭐 요즘은 이쪽으로 이제 길 내면 아까 그 오던 길 있잖아요.
훌륭. 예, 예,
여기 요렇게 연결 바로 여기까지 떨어지거든요.
예, 예,
그 요, 여기까지는 아주 길이 좋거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는 계단만 놔버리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아니, 지금, 지금이 더 좋은데요, 뭐.
예. 그리고 이 바위가 이제 유명한 바위고, 예.
예, 아, 저 밑에, 예,
예. 저 바위가 그, 이 문헌에 나오는 바위예요. 저게 일주암이라고.
예, 예, 일주암.
예, 일주암.
예.
제가 이 땅을 사게 된 게 여기 때문에 샀습니다.
야,
여기, 여기, 여기 내려와 가지고 이걸 보고서, 예, 이걸 보고서, 아, 여기 사, 사야 되겠다 그러고 그 당시에 샀지.
여기까지 올라와서 보시고요. 예,
보면 앞엔 낭떨어지고 꽉 막혔잖아요.
예, 예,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물러서요. 뒤는 절벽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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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정말로 그 꽉 막혀서 더 나갈 수 없는 그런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
알, 알래 알 수도 없고 모를래야 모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물러설 수도 없는 자리.
예,
그렇지만 홀로 딱 드러나 있는 자리. 예.
예,
그, 그때 공부할 때 느꼈던 그게 느껴져서 이제 그 당호도 그 스님한테 이제 제가 그렇게 해서 받았거든요. 이건 알래 알 수도 없고 모를래 모를 수도 없습니다.
예,
스님 이름 하나 져주십시오. 그랬더니 이제 아, 그러신가? 거기는 이름을 붙일 수 없지 않나?
예.
그러니 이름이 달아났다고 하세. 달아날 망자 이름 명자 어떠신가?
아,
그래서 아, 예수님 고맙습니다.
아,
그래갖고 이제 이름을 내가 받게 됐던 적이 있는데 그 장소와 말하자면 마음 장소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 이렇게 짓고서 이제 내가 망명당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죠.
예. 야,
완전히 뭐 벼랑 끝에다가. 예.
예.
오래됐죠?
예.
이, 이 뒤에도 이렇게 아주 멋있는 나무들이 있잖아요.
어이구, 저 꼭대기에도 소나무 걸로 앉아있네요.
예, 예.
<laughs>
그리고 그 우리 땅하고 이제 말하자면 저 저쪽 능선에도
예.
저쪽 봐봐요.
어이구.
날 좋은 날은 예, 그 인수봉인가?
예.
그게 저 꼭대기 올라가면 보여요.
북한산이 보이는 데라고요?
예.
여기서?
이 통방산에서.
이야, 통방산에서요?
예, 통방산.
아, 오늘 제가 아주 얼떨결에 아시는 분 소개로.
여기 요
저기 스님, 그 저기, 저기 대웅전에 그 뭐 모형 만들어 놓은 거 있으시던데, 그게 종이인가요?
예. 예.
종이?
예?
나무인가요?
나무예요.
그 좀 오칠 좀 해가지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laughs> 요, 저기다가요.
예.
요, 여기가 좋겠네요. 저기 마냥 그 저기 삼봉, 삼봉산, 삼봉 어디죠? 저기 도담삼봉 마냥, 그죠?
예. 예. 예.
탑을 올려놓는 게 아니라 작은 모형 집 하나를 올려놓으면은 이거 도담삼봉 여기까지는 와 있네. 그냥. <laughs> 물고기 좀 넣어놓으셨어요?
안 나왔어요.
안 넣어놓으셨죠? 예.
이게 공사가 사실 아직 안 끝났잖아요.
그렇, 그렇죠.
그래서 어, 올해 이제 여기 물이 좀 샜었어요.
예.
그래서 그걸 수리를 했거든, 지금.
예. 예. 물은 저기서 계속 일 년 내내 흐르나요?
예. 조금씩 흘러요.
예, 조금씩. 밑에서 나오는 건 없고요.
예.
아,
나는 물은 아니고 흘러 들어오는 물이.
흘러들어. 저는 제 땅에 샘이 터져가지고요. 샘이, 터-, 샘이 나와요, 샘이. 제 땅에서.
오, 오.
그래서 아주 그 물고기 넣어놔도, 어, 물 양이 많네요.
아, 이건 그래도 올해는 좀 비가 좀 많이 와서 그렇고 평소엔 이렇게 많, 가물 때는 이렇진 않아요.
예. <laughs> 아, 이거 석양이 넘어가는 데가 아주.
가만, 반딧불이가 여름 반딧불이도 있고 가을 반딧불이도 있고 그렇, 그렇잖아요.
가을 반딧불.
그죠?
예, 예. 오월 달에 오고 요즘 또 나와요. 요즘 구월 들어서면서부터 나와.
예. 아, 구월 들어, 아, 봄 반딧불이가 있나요, 그럼?
예, 예.
여름 반딧불이가 있는 게 아니라?
예.
예.
여기 오리도 와 있네, 오리.
어, 아까 저기, 저기 계곡에서 오리도 제가 찍었어요.
예.
그 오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오지?
와요.
날라, 아, 저기 청둥오리 이런 건가요?
매일 와요, 매일.
날라다니는 건가요?
예, 예, 예. 날라오는 거예요. 뭐, 어떤 때는 막 한 열 마리씩 오기도 하고,
예. 오, 그 물고기 좀 넣어놔야 되겠네요. <laughs> 아이고, 귀한 손님이 오셨네. 아이고. 원앙 같은 거는 안 오나요?
원앙도 와요. 원앙도 오고, 팥도 오고.
예. 예. 아, 우선, 우선 이쪽에, 이쪽에 불화가,
예.
예.
요, 여기에 보면 이제 그 화기가 있거든요. 요, 여기, 이 시주자 뭐 해서 이렇게 이제 이름이 그 안에 가면 이렇게, 예, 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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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어,
거기 보면 한송의 어머니 또 어, 어, 어머니 불명이 청년환가 그래요.
예,
어, 그리고 또 다른 분 가족하고 세 가족이 그걸 시주를 했고,
예.
에,
그 지금 이 연대를 가늠할 수는 없나요, 아직은?
천구백삼십오 년이요.
아, 천구백삼십오 년이라고 써 있어요?
예, 예.
예,
제가 이쪽에 뭐 어, 어서 그 찾았어요.
예.
그, 예, 그 연도를 찾았는데, 에,
음, 천구백삼십오 년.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전형필 씨가 이제 여기 이름이 이렇게 병인, 병오년 전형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병오년 천구백육 년이거든요.
예,
전형필 씨가 천구백육 년생이에요. 제가 이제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참 우연한 이 세상은요, 너무 기가 막혀요. 내가 일생일 때 단 한 번 그 출판회를 해준 적이 있어요.
예, 예,
근데 그 출판회가 이거 모를 때, 이게 누가 시주했는지 이런 거 모를 때, 에, 책을 한, 한, 한 번 내가 딱 그 행사를 여기
예, 예.